육 단원이고 대명사야. 대명사의 뜻이 뭐야? 명사를 대신했다 이거지. 그치? 명사를 대신했다고. 대신했다고. 그러니까 대명사지. 야, 톰이 남자거든? 이 명사를 누가 대신해? 그래, he가. 이게 대명사잖아. 그래서. 알겠지? 이게 인칭 대명사라고. 자, 봅니다. 선생님 지금 사탕을 물고 있어서. 봐봐. 크게 한다. 이거 시험 보고 넘어갈 거니까 정신 차려. 음. 야, 이 문장 좀 해석해봐, 니네가. 이, 이 문장. 한나가 스케이트보드 하나를 가지고 있어.
스케이트보드 가지고
그 여자가 그것을 타. 여기서 그것이 뭔데?
스케이트.
스케이트보드. 그러니까 얘가 답이지. 그치? 음, 스케이트보드를 받은 거지. 자, 인칭대명사란 뭐래? 읽어봐. 인칭대명사 뭐라고 적혀있어? 저, 정의가 뭐야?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중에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말. 이걸 우리가 인칭대명사라고 합니다. 인칭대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말. 이걸 인칭, 사람 인자잖아 이게. 칭할 칭자고. 그지? 자, 대명사는 명사를 반복하여 쓰지 않을 수 있게끔 해주는 거지. 마이크는 웃겨. 마이크는 내 친구야. 누가 이렇게 말해? <laughs> 마이크는 재밌어. 그는 내 친구야. 이렇게 말을 받아야지. 나는 파티에 가고 싶지 않아. 아, 안 가. 나는 파티 싫어해. 이때 parties를 받은 거죠. 파티가 단수야, 복수야? es 보고 판단해봐. 복수잖아. 그러니까 them으로 받아야지. 단수는 뭘로 받아? 단수는. 단수는 it로 받지. 그치? 음. 단수는 it로 받고 복수는 them으로 받으면 되겠지. 얘들아, 우리 몇 인칭까지 있어? 인칭 대명사. 삼 인칭까지 있는 건 알지? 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자, 단수일 때야. 자, 일 인칭은 나지, 나. 나. 내가 일 인칭일 수밖에 없지.
소리 마이 아니야?
응?
마이 아니야?
여기가 소유격의 my야.
맞아.
자, 이 인칭은 너야, 너. 알겠지? 너. 알겠지? 자, 일 인칭은 나고 이 인칭은 너야. 그 다음 모든 건 삼 인칭이야, 이제부터. 뭐가 나와도 삼 인칭이야. 뭐 그가 나오든 그 여자가 나오든 그것이 나오든 개가 한 마리 나오든 고양이가 한 마리 나오든 책상이 하나가 나오든 무조건 삼 인칭 단수고 얘가 제일 중요한 거 알지? 그 동사의 모양이 S, E S 바뀌어서 얘가 제일 중요해. 삼 인칭 단수가 니네 제일 중요하다. 일 인칭 복수는 나지, 나. 내가 포함된 게 우리잖아. 우리, 우리들. 얘는 똑같아. 봐봐 얘들아. 얘는 너 한 명이고 얘는 너희들이란 뜻이야. 음, 모양이 똑같으니까 조심해야 돼. 얘는 우리들. 얘는 너희들. 나머지는 다 삼 인칭이야. 그들. 들들들. 들자가 붙으면 복수야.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봐. 너네 주격은 끝에가 뭘로 끝나? 은는 이가로 끝나. 은는 이가. 우리들은. 그지? 나는.
영이 가, 은, 우리들이 영이 가, 은는이가로 끝나면 주격이야. 목적격은 두 가지로 해석해야 돼. 을를, 직접 목적어야. 또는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해석 두 가지로 되고, 소유격은 누구누구의 의조, 나의 소유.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뒤에 s가 붙으면 돼. 하나 빼고. 소유대명사. 아, 물론 이제 목적격에 s가 붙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쨌든 아니다. 소유격에 s 붙는 거야. 잘 봐. 얘는 나는이잖아. 나는 나를 나에게 나의 나의 것. 그치? 너는 너를 너에게 너의 너의 것. 여기 s만 붙이면 돼 이제. 응? 여기에다 s 붙이면 돼. 그는 그를 그에게 그의 그의 것. 얘네 둘이 모양이 똑같은 거 조심해야 돼. 알겠지? 얘는 뜻이 뭐라고? 그의라고. 근데 얘는 뭐야? 그의 것이지. 서로 달라. 음, 얘는 그녀는 그녀를 그녀에게 그녀의 그녀의 것. 그것은 그것을 그것에게 그것의 얘는 그것의 것은 없어. 왜냐면 사물의 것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들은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우리들의 것. 에스만 붙이면 되네. 너희들은 너희들에게 너희들을 너희들의 너희들의 것. 그들은 그들에게 그들을 그들의 그들의 것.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못 외운 사람 이거 이따 시험 봐도 다 맞출 수 있지? 응. 시험 볼게 그러면 이따. 일단 봐. They는 얘들아 사람들과 사물들을 모두 가리킬 수 있거든? 사람일 때는 그들로 해석하면 되고 사물일 때는 그것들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지? 자, 이건 사람이잖아. 마이크하고 리사가 두 명이잖아. 그들이 쌍둥이인 거야. 됐지? 이 바지는 멋져? 이 바지를 받은 거야, 지금. 바지. 나는 그것들을 좋아해. 됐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주격은 내가 는, 은는, 이가로 해석하면 된댔잖아. 데이비드는 남자거든. 그래서 he로 받은 거다. 자, 목적격은 를로 해석되거나 뭐 에게로 해석하면 돼. 야, 다니엘이 두 마리 고양이들을 가지고 있거든? 그 여자가 그것들, 다니엘라가 그것들에게란 뜻이야. 이때 them은 그들에게로 해석해줘.
목적격. 고양이가 두 마리니까 them으로 받는다. 내신 적중 문제 봐. 이거 가족 밑줄 그어. Family. 가족은 가족인데 그녀의 것 가족이 말이 돼? 그녀의 가족이 말이 돼? 그치? 반드시 소유격. 소유격을 써야 되지. 뒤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그녀의 명사 이렇게. 자, 이 지갑은 나의 지갑이야. 그러면 나의 지갑을 합하면 나의 것이 되는 거야. My wallet을 하나로 주면 mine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명사는 소유격과 소유대명사 뒤에 apostrophe s를 붙인다. 예를 들면 봐, 사람 이름 명사야. 케이티의 펜. 펜이 명사지. 그럼 얘는 소유격이야. 케이티의 펜이야. 이거 아무것도 없지 뒤에. 그럼 얘는 케이티의 것이란 뜻이야. 알겠죠? 근데 여기는 우리 부모님들이야. 우리 부모님들의 자동차. 야, 어, 부모는 두 명이잖아, 엄마, 아빠. 그래서 항상 뭐가 붙지, 여기? S가 붙어. 근데 S로 끝났기 때문에 너네 apostrophe만 찍는 거야. 또 S를 붙이면 안 돼. 알겠지? 예를 들면 함정 문제로 이렇게 나올 거야. 나의 부모님들의 자동차. 이거 맞아 틀려?
틀려요.
음, 이건 틀린 거야. S로 끝난 거는 S를 두 번 쓰지 않아. 여기 S를 쓰지 말고 apostrophe만 찍어. 됐지? 자, 그 다음에 그것은 우리 부모님들의 것입니다 해서 얘는 것이란 뜻이야. 우리 부모님들의 것. 역시 S로 끝났기 때문에 apostrophe 뒤에 S를 또 쓰지 않습니다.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됐지? 자, 그러면 오른쪽 문제 풀어놓으세요. 시작.